안녕하세요, 라희입니다. 오늘은 햄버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햄버거에 기본적으로 꼭 들어가는 패티를 만드는 중입니다. 아니, 근데 제가 방법을 이거 그냥 여기에 다 넣, 넣어요? 어떻게 해요?
하나씩 넣으면 돼요.
요거부터?
잠깐만요.
네. 요거는 옥수, 옥수수 전분입니다. 옥수수 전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엥? 왜 다 안 나와? 이렇게 옥수수 전분을 다 털어줬으니까 이제 이거 이름이 뭐죠?
간장이요.
여기 간장을 넣어주도록, 으, 비닐장갑에 묻겠어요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는 그냥 다 넣나요?
네.
어, 안 떨어져. 대박인데. 아, 느낌이 되게 좋아요. 말랑이는 아니고 그 말랑이 안에 있는 그 천사점토에다 알, 천사점토에다 알로에나 물 그런 거 섞기 전. 후추는 피디님이 조금씩, 아, 너무 많아! 이제 섞으겠습니다.
좀 좀.
쭈물! 요게 옥수수 전분가루가 약간 고운 모, 고운 모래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패티나 그